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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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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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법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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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반대편 내 반대편.
어.
한 대. 원 곧 들어간다 한 명. 한 대. 법사 한 명씩 두 대.
문 닫았다, 문 닫았다, 문 닫았다.
바드도 한 대. 한 대씩 박아놨어.
음.
오락한데?
나 레인저 붙었어? 어딨어 쟤네? 멀어?
바다.
법사방, 법사방. 법사방, 법사방.
나 다시 돌아.
나 간다?
내
어 가봐.
전 안 돼.
화면 안 보인다.
오락한데 더?
어.
내 쪽, 내 쪽, 다 내 쪽, 다 내 쪽, 다 내 쪽.
바드 한 대?
오락한데 더?
빠져볼래?
문 안 돼, 문 안 돼. 그냥 잡자.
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? 필 필 필.
형 푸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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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.
어.
얘 유치야 다 빠졌어.
한 대 더?
오락 하나 필?
하나 필?
걔 앞에 필.
일단 제로 필 제로 필 제로 필 제로 필 제로 필.
나이스. 바다인데?
어 바로 받아줄게. 두명 다 필이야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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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.
컷, 컷, 컷.
오락 하나 컷?
컷, 컷, 컷.
<laughs> 아 씨발!
<laughs>
놀랐어.
여기, 여기.
뒤질래요?
아 <laughs> 쏘리 쏘리 쏘리. 아니 일직선이었네.
아, 저 쉴까?
아.
와, 저 쉴까? 형 어떻게 생각해? 와, 저 개빡치네.
이게 존나 웃겨.
뛰. 한 대? 한 대 더? 필, 필, 필 잡았어.
빨리 잘
아, 저거 진짜 웃기네. 어?
어? 야, 이 새끼 핵인데? 아,
여기 있는데? 위에 있다, 위에. 정말 1대3 하겠네. 아, 존나 웃겨.
핵이었네. 헐.
살려줘. 이거 뭐야?
어? 보다.
뭐?
똥 씨발.
반대 반대 반대. 진짜 총은 뒤지겠는데?
아 씨발. 아니 아니.
너 뒤졌다, 가발이야.
어, 미안하다 미안하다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어,
어이구 어이구, 헬파일 자주 가버리네.
헬팔 줘.
사방 in circle 쪽으로 가는 중 애들.
나, 딱 수도.
쫓기고 있고. 한 턴만 버텨봐. 한 턴만 버텨.
봐봐, 개피, 봐봐, 초개피.
아, 나 이거 진짜 존나
클레컷 클레컷.
뭐야? 아, 뭐야?
힐만 하고 와요. 시간 끄는 중.
아, 나 죽었어.
아니.
걔 병신 같은 이유 때문에. 봐봐, 개필 거야. 나 많이 때렸어.
예, 파이터죠.
어, 걔 죽었어, 걔 죽었어. 어, 왜 윈들 빠졌다.
석궁일 거예요.
아, 석궁한데, 석궁병 한데?
확인. 저 들어왔어요.
왼쪽, 왼쪽.
진입 완료, 진입 완료. 로고 조심, 로고 조심. 로고 뒤, 로고 뒤, 로고 뒤.
알았습니다.
렌저 필, 렌저 필, 렌저 필.
로커, 로커.
아이고, 독댐으로 죽었다. 아이고야, 까비.
나이스.
렌저 컷, 렌저 컷. 바로 살리자.
솔직히.
아니야, 갈렸다, 갈렸다. 파이터, 파이터 주실른다? 파이터, 파이터.
빼, 빼봐, 빼봐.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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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커, 파이터 커, 파이터 커, 파이터 커, 파이터 커.
나이스, 나이스.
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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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.
아, 이래야 돼.
힐해, 힐해, 힐해.
파워클 온다. 파워클.
어디서, 어디서?
그 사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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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방.
필이었거든? 쟤네, 뭐, 힐, 아, 클레 죽었다, 클레 죽었다.
1? 어, 그래, 죽었다, 그래.
바바 안돼, 바바 안돼, 바바 안돼.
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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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?
입사 봐, 입사 봐봐.
가봐, 안 돼, 가봐, 안 돼, 가봐, 안 돼, 가봐, 안 돼, 가봐, 어, 아, 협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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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자.
바바 안돼 더.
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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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라.
버스 안돼 더. 버스
세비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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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비주로.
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
법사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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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법사커.
한 대 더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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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N 사운드, N 사운드, N 사운드. 바우 뚝배기, 바우 뚝배기. 파워클, 파워클, 파워클.
어?
히드라 조심해봐, 바드.
응? 어, 이거 아닌데? 넘어가야 될 것 같아. 미안한데. 흥민씨 앞에 히드라 깔아줘. 나 힐해야 돼.
바바 한 대.
야, 나 일단 막아두긴 했거든?
문 열고.
바로
봐봐, 저주한대? 봐봐, 혼자긴 한데, 지금.
들어왔고 빠질게.
어, 하긴. 빠져봐.
바로 뚝배기, 바로 뚝배기.
어.
그 오른쪽에 더 두 개 깔았다?
달았고.
얘네 오른쪽 문 열고. 바인드.
뒤 그지로그? 뒤 그지로그 하나?
이래봐. 왼쪽 오른쪽 봐줘. 오른쪽 봐줘. 얘 오른쪽 문 닫았다. 왼쪽 받았는데 왼쪽으로? 뭐야?
왼쪽?
바바리야 바바리야 바바리야. 아니야, 저 파이터 어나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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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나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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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, 하긴, 하긴. 빼봐, 빼봐, 빼봐.
어, 파이터 팀. 얘네도 무장이야. 넘어가자.
뒤에서 온다.
빠졌다. 얘 오른쪽 빠졌어.
오른쪽으로. 어, 똑같은 데로 빠졌는데, 쟤네들? 얘네 열로 올 수도 있다. 열로 왔다?
나 레이저에 있을게.
아, 저기 왔대, 저기 왔대잖아, 저기 왔대잖아. 파이터인데?
레인저 법사 계속 내 쪽.
아, 씨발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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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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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가, 망가, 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붙을게. 성민씨 와볼래?
어, 나 못 갈 수도? 나 못 갈 것 같아. 나 이거,
어, 갈렸다 갈렸다. 완벽히 갈렸다.
어,
빠지자 빠지자. 들어온다 들어온다. 성민씨 우리 지금 회랑으로 빠질게 쭉.
어, 이거 회랑 이쪽 망각 쪽 문 열어둘게.
들어와볼래?
아, 노래 하지 마! 이럴 때, 저.
하고 있어. 악셀. 아, 일로 가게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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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, 얘네 회랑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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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각, 망각.
자, 자, 자. 렌저 뒤쫓는다. 우리 여기, 얘 먹자, 얘 먹자.
어, 일로 와봐. 넘어가보자 넘어가보자.
어,
어.
뭐 거기 들어가 본다고?
어, 밀어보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좀 천천히, 좀 천천히. 나 힐템 좀 줄래?
천천히. 이렇게?
어. 됐어, 됐어.
싸우는데? 화물 소리.
가자, 가자.
하긴, 하긴.
야, 뒤에 푸시, 뒤에 푸시. 렌 죽었다, 렌 죽었고.
어, 이거, 어, 회랑으로 한 명 갈까, 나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아, 하긴, 하긴.
봐봐 이쪽 봐봐 이쪽.
어, 하긴, 하긴.
봐봐 대가리 안 돼. 봐봐 대가리 안 돼? 따라볼래 따라볼래?
다 왔네, 너?
봐봐 봐봐
봐봐.
바꿔,
어,
봐봐 봐봐 봐봐
렌저.
가, 가, 가.
봐봐. 자, 나 지를게 나 지를게. 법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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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레 법사 클레 법사 클레.
어, 어,
나 클래시 된다.
어, 하긴, 하긴.
법사 저기 있는데?
클래커 클래커 클래커. 나왔어 법사.
아니. 이거 화염병, 화염병.
법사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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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법사컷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얘 별로야.
이 법사 아까 그 법사 같은데?
씨, 새끼. 아니 이 사람. 씨. 로고 그래도 다 하고 나갔다.
어, 나 덧?
레인저 한 대.
난 질러줄게.
레인저 두 대. 로그 안 보이고.
네,
아, 나 죽었다. 아니 더 슈발.
아, 잠깐만. 어, 로그 내 쪽?
얘 석궁 레인저다. 레인저 P30.
어, 응. 더 조심, 더 조심.
오른쪽. 위에 파이터 레인저. 석궁장 쪽. 파이터 죽었나봐.
내가 죽였어.
1대1. 제 backstep이야?
아, 이 새끼 시간 끈다. 족같다.
아야 위에 올라가서 같이 피크 싸움해야겠다. 아 떨어져.
아, 빨.
아니.